자, 이십구 번 봐보죠. 자, 에프 구십오를 구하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 그러면 F의 구십오는요, 여기다 적용해 본다면 백보다 작으니까 여기다 넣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요 녀석이 F의 F의 구십구가 되죠. 근데 여기에서 지금 이 에프 구십구만을 바라본다면 다시 백보다 작으니까 여기다 집어넣게 돼요. 그러니까 이 녀석의 결과가 F의 F의 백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녀석은 결국에 이제 F에 이제 F가 이렇게 세 번 합성된 모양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근데 이제 이 에프 백삼만 처리한다고 생각하면 이제 이를 빼는 거니까, 그래서 요 녀석의 결과는 이제 백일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써본다면 F에 F에 백일이 되는 거고요. 다시 F의 백일은 요거 적용해서 이를 빼니 얘 자체는 구십구가 되겠죠. 얘 자체는 구십구가 됩니다. 그래서 이 녀석의 결과는 F의 구십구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요 구십구를, 이게 에프 구십구를 다시 여기다 적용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에프 구십구는 여기다 대입한 겁니다. 그래서 요 녀석이 다시 이제 F의 F의 백삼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다시 F의 백삼은 이를 빼서 나와서 백일이 되고, 어, 이것도 이제 마지막 처리가 가능해졌죠. 이를 빼니까 구십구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구십구가 이 문제의 정답이 되는 거예요.